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어, 풀각시님 영상입니다. 자, 요 아이들 전부 다 분재로 나가는 예쁜 애들을 내주셨는데 어, 풀각시님 아이는 제가 쭉 봐왔었거든요. 아마 보시면 아실 거예요. 보면 완전 다 묵은 애들, 달달달 달궈지고 굳혀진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지금 다 내주셨어요. 색감 보시고 얼굴 모양을 보시면 아마 아실 수 있을 거고, 어, 가격도 엄청 착하게 내주셨습니다. 마지막 뒤쪽에는 또 세트 구성도 있으니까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는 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은요 라울금입니다. 요거는 만 육천 원인데요. 일단 사이즈부터 보시고 해가 또 살짝 넘어가는 시간이라 이것도 자, 보여드릴게요. 너무나 깨끗하게 깔끔하게 생긴 라울, 라울금. 음. 자, 얘도 지금 목대 안쪽에 보이시죠? 목대에다가 지금 뺑 돌아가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데리고 있어요. 이거 진짜 모리피리님 아이들은 실물로 보셔야 <laughs> 완전 묵은 거 실감하실 것 같아요. 일 번 라울금 만 육천 원입니다. 이 번은요 선버스트 철화고요, 만 원입니다. 자, 요 선버스트 철화도 참 예쁜 아이예요. 일단 분 사이즈 먼저 보시고 요것도 제가 살짝 들어서 한번 볼게요. 자, 요것도 이렇게 올려보면, 자, 화분 보시고 그 다음에 요 아이 핑크색으로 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그리는 아이죠. 그 다음에 요 뒤에까지도 보시면 철화들이 엄청 빽빽하게 올라가 있어요. 완전 빽빽. 자, 오래된 묵둥이 선버스트 철화 만 원입니다. 삼 번은요 수연입니다. 만 원이에요. 자, 요것도 지금, 어, 진한 초록, 진한 초록 화분에 수연이 심겨져 있는데 너무 컬러가 잘 맞아요. 그래서 지금 수연 자체를 보시면 요거는 보시는 컬러 그대로입니다. 예쁜 완전 진한 색, 찐주황색. 자, 그런 컬러의 목대 완전 튼실하고요. 요것도 완전 묵둥입니다. 요거 작아도 지금 두수가 굉장히 많죠. 수연 삼 번 만 원입니다. 사 번은요 에오니움입니다. 자, 얘가 철화인데요. 만 오천 원이고요. 얘는 코사지가 이렇게 달려있는 예쁜 트윈분에 심겨져 있어요. 분 사이즈도 꽤 좋고 얘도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화분도 일단 예쁜 데다가 여기 이 뒤쪽에 지금 쌩얼들 빵빵빵 세 개가 다 <laughs> 터져 있고 지금 여기 철화들이 엄청나게 빽빽하거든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조밀하게 촘촘하게 올라가 있는 에오니움. 자, 얘도 보시면 지금 철화들이 하나둘씩 풀리면서 여기에 지금 동글동글 동그란 쌩얼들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사 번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오 번은요 이름이 시치쿡시라고 합니다. 만 오천 원이네요. 자, 이것도 사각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 얘는 우리 이런 아이, 이런 이름 가진 아이 처음 나오는 것 같아요. 시치쿡시 특이하죠. 화분도 멋있는 분. 여기에 지금 얘를 위에서 한번 볼까요?
와, 요것도 완전 빽빽하게 많아요. 밥이 많은 은은한 핑크라 해야 되나, 어, 오렌지라고 해야 되나, 그런 컬러감을 내는 이름이 시치쿡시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육 번은요, 파피스로즈 철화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분 사이즈 꽤 있거든요. 얘가 화분이 도화분이라고 합니다. 도화분. 자, 도화분도 가격대가 꽤 있죠. 이건 지금 그림자가 져서 그림자. 자, 도화분 심겨져 있는 파피스로즈 철화, 이거 목대. 자, 요렇게 통판으로 올라가 있고, 우리 파피스로즈 철화가 금액대가 좀 있는 아이죠. 근데 요 아이가 지금 도화분에 심겨서 이만 오천 원에 내주셨거든요. 색감도 완전 진하게 올라가서 사이즈 좋은 파피스로즈 철화 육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칠 번은요, 당인입니다. 자, 당인은 금액이 이만 이천 원입니다. 먼저 얘가 화분이 사이즈 꽤 큰데요. 예운분에 심겨져 있어요. 요 예운분도 가격대가 꽤 있죠. 거기다가 당인 자체가 위로 먼저 올라가 보면 이렇게 수북합니다. 완전 군생의 군생, 빨갛게 올라가서 잎장이 이렇게 동그랗게 말면서 생긴 당인, 색깔도 완전 빨갛게 올라와 있죠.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만 이천 원입니다. 팔 번은요, 자, 이름이 로스코프입니다. 얘는 또 만 원이에요. 자, 이 화분은요, 여우자기분, 여우분에 심겨져 있고, 우리 로스코프도 잎장이 약간 특이하게 생겼죠. 보시면 요것도 완전 자주색 라인을 좀 그리고, 그리면서 잎장 모양이 요렇게 생겨나요. 약간 물방울 같기도 하고, 요런 게 지금 커다랗게 삼 두가 아니고 사 두구나. 뒤에까지 사 두 올라가 있고, 여기 살짝 제껴 보면은 요 밑도 아도 있습니다. 총 오 두예요. 오 두. 로스코프 팔 번 만 원입니다. 어, 구 번은요, 이 종을 내주셨습니다. 이 종 금액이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먼저 왼쪽 아이부터 보면은 천대전송이에요. 천대전송. 우리 천대전송도 보면 목대가 완전 거의 일 센티미터 두께 되는 아이가, 자, 뒤에까지도 완전 군생이죠. 잎장이 이렇게 각을 예쁘게 져가지고 칼라 보라, 오렌지 진하게 올라가 있는 천대전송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아이는 자, 예쁜 핑크색 화분에 빨간색 레티지아가 올라가 있습니다. 레티지아도 지금 두수가 보니까 오 두, 육 두, 좀 밑에 목대까지 예쁘게 수형 예쁘죠? 요렇게 이 종 세트 구 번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십 번은요, 릴리패드입니다. 만 팔천 원이에요. 저는 요거 화분이 예뻐서 이거 어디 화분이에요? 라고 물어본 적이 있는데 화분 참 예쁘지 않아요? 여기에 또 릴리패드 완전 연두장미, 자, 요렇게 또 두수가 많습니다. 요렇게 지금 두수가 딱 봐도 열두 는 훨씬 넘어 보이죠? 요 뒤에까지도 작은 아이까지 하면 약간 이 여기 브레피르민 릴리패드가 약간 연두, 투명 연두빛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요런 아이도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일 번 요 아이 이 종이네요. 자, 요거는요, 왼쪽은 을려심 철화. 자, 요것도 분 사이즈가요, 보시면 자, 요런 사각분에 심겨져 있는데 을려심 철화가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몸통 완전 끝났죠? 자, 여기에 을려심 철화 윗모습 보시면 이렇게 한가득 또 색감은 또 어찌나 예쁜지 요거 하나 있고, 그다음 비치 후리대 있습니다. 비치 후리대도 어, 요것도 목대 세 개 쭉 뻗어 있고, 엄마 여기 애기 나오는 것 같아요. 거기다 위로 올라가면 삼두 오목하게 생겨서 어, 컬러감이 너무나 예쁜, 자, 요렇게 십일 번 이 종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번요. 자, 요건 나나코미니입니다. 어, 화분이요. 일단은 잎풀분이 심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나나코미니 분재로 나가는 금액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일단 나나코미니요. 앞쪽에 목대 보세요 라고 보여주는 것 같아요. 목대가 엄청나게 튼실합니다. 요거 애 자체가요, 엄청 엄청 오래된 묵둥이라고 하시는데 위에서 보시면 너무 인물이 좋죠. 너무 오목하게 예쁘게 생겼어요. 얘네들이 묵으면 묵을수록 입장이 이렇게 안쪽으로 쇽 오므러들면서 얼굴이 작아지잖아요. 작아질 대로 작아져서 얘는 두수도 이렇게나 많습니다. 자, 나나코미니 십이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십삼 번은요 화이트팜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다리빨이 요래 있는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화이트팜이 자, 요렇게 쪼르륵 삼 도입니다. 자, 요거 사이즈 한번 봐주세요. 화이트팜도 입장이 약간 동글동글하면서 탑쌓기 하는 애처럼 그렇게 생긴 아이죠. 자, 이렇게 삼 도로 올라가 있는 화이트팜 십삼 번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십사 번은 퓨베센스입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요것도 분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우리 퓨베센스 요런 쪽 아이들이 지금 꽃을 한창 예쁘게 피우기, 피우는 그런 시기죠. 요 어, 퓨베센스는 사이즈도 좋습니다. 앞쪽에서도 보면 완전 찐 보라색. 여기 보시면 털이 숑숑 나는 거 아시죠? 거기다가 얘는 아직 꽃 안 폈어요. 자, 꽃 피려고 이렇게 준비 중. 노란 꽃이 빡 피는데 정말 예쁜 아이 퓨베센스 만 팔천 원입니다. 십오 번은요 에그리원입니다. 만 오천 원이고요. 이것도 화분을 자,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 에그리원도 자, 완전 이거 한가득 올라가 있잖아요. 얘도 군생이거든요. 한번 군생인데 어디선가 이제 목대가 이쪽으로 비춰야 되나? 저, 저 안쪽에서 목대, 바다 쪽에서도 아이가 나오고 완전 튼실한 목대. 와, 이걸 진짜 보셔야 하는데 요거 안에 어 보이시죠? 한 목대에서 쭉쭉쭉쭉 뻗어가지고 이렇게 목둥이 에그리원 만 오천 원입니다. 십육 번 실루엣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자, 요런. 자, 여기에 지금 실루엣, 우리 정말 국민이지만 인기가 많은 아이. 이 실루엣이 삼 두예요. 삼 두 군생. 거기다가 너무너무 예쁜 색감. 완전 이건 핫핑크. 핫핑크 색상을 너무나 예쁘게 올리고 있는 실루엣 삼 두 십육 번 만 팔천 원입니다. 십칠 번은요 라피네고요. 만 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보시고 라피네는 이렇게 어, 어, 이 두입니다. 왼쪽 하나의 얼굴 하나가 종이컵보다도 훨씬 큰 사이즈 얼굴을 하고 있고요. 자, 라피네가 너무 귀엽게 화분에 올라가 있어서 <laughs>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겉에는 색감이 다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있는데 잎정도 얘가 층 탐놀이 하는 그런 아이죠. 자, 십칠 번 라피네 이게 지금 만 원입니다. 십육, 어, 아니고 십팔 번요. 십팔 번은 어, 스와베오렌스라는 아이입니다. 얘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게 지금 네이비 색상 예운분이에요. 여기에 스와베오렌스가 올라가 있고, 지금 요게 지금 만 육천 원 내주셨는데 요건 지금 두수가, 어, 사 두입니다. 자, 오른쪽 큰 아이 하나 있고, 이것도 그림자가 집니다. 얘가, 얘도 지금 뽀얀 아이에 속하는데요. 자, 이렇게 밝은 얼굴. 근데 그치만 겉에는 지금 오렌지. 여기 쪽으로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데리고 있는 스와베오렌스. 요 예운분도 포함해서 지금 주시는 금액이 만 육천 원이거든요. 요 예운분만 해도 이만 원이죠. 자, 십팔 번입니다. 십구 번은요, 크림티입니다. 크림티가 지금 무려 지금 삼 두입니다. 삼 두 군생. 자, 요런 아이를 지금 금액 보세요. 만 팔천 원에 내주셨거든요. 요 화분이 지금 꽃단분이에요. 꽃단분. 사이즈가 좀 제법 큰 꽃단분에 심겨져 있는 크림티. <gasps> 대박이죠. 자, 이거 와, 완전 달달달달 묵어서 지금 햇빛 때문에 색상이 살짝 연하게 나오긴 하는데 거의 오렌지 분칠도 너무 예쁘게 하고 있는 이렇게 큰 삼두 크림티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 번은요, 흑장미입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요것도 화분이요. 노, 어, 노란색이 아니고 화이트 예운분입니다. 예운분이 지금 흑장미라는 아이가 모두 군생으로 또 한가득 올라가 있어요. 여기 풀각시님, 음, 아이들이 전부 다 지금 완전 묵둥이. 보시면 이렇게 진한 아이 예쁘죠? 자, 이렇게 오도 한가득 올라가 있는 흑장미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은요, 애플민입니다. 자, 요것도 금액이 얼마냐, 만 원에 내주셨어요. 애플민. 아우, 이거 진짜 귀엽게 생겼네요. 일단은 사이즈를 보시고 애플민 클로즈업해서 볼게요. 얘가 진짜 예쁜, 이건 핑크? 입장이 너무너무 귀여워요. 귀엽고 안쪽에도 얘들이 지금 새로 나온 아이들이 굉장히 많고, 일단 색감에 지금 너무 귀엽서 목도 예쁘 또 보이시죠? 애플미 만원입니다. 이십이 번은 벤바디스고요. 요것도 만원입니다. 자, 화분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벤바는 좀 중간에 큰 얼굴 딱 하나 있고, 얘가 지금 목도리를 둘렀어요. 목도리 두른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뺑 돌아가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죠. 자, 목 밑으로 어머, 수영 너무 예쁘죠? 가운데 큰 아이 하나 있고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있고, 자, 요런 벤바 색감도 핑크핑크합니다. 만원입니다. 이십삼 번요. 자, 요거는 이름이 천사젤리라고 합니다. 천사젤리. 자, 이만 삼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화분이 눈이분이라고 해요. 눈이분이 금액대 꽤 나가는 아이죠. 자, 근데 금액을 요렇게 또 착하게 내주셨습니다. 이만 삼천 원. 자, 천사젤리라는 아이, 어, 얼굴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깨끗하면서 완전 투명 오목하게 생겨서 연두빛 살구빛 내고, 그 다음에 얘는 양쪽으로 또 여기 하나, 어머 가운데 또 하나, 여기 하나. 자, 자구도 지금 무려 세 아이나 데리고 있죠. 총 사 두로 올라가 있는 천사젤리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 온슬로우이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 화분이요. 사이즈가 제법 있는 잎풀분에 심겨져 있고, 지금 온슬로우가 완전 묵은 애인데 지금 팔 두라고 적혀 있어요. 완전 진한 핑크. 자, 이것도 칼 또 봐야겠죠. 완전 찐핑크 찐핑크 잎에 이렇게 팔 두로 올라가 있는 온슬로우 군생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은요. 자, 일본 연정이라고 합니다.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얘는요, 화분이 수피 화분이죠. 수피 화분. 사이즈가 작은 애가 아니고, 자, 이렇게 사이즈 큰 수피 화분이 심겨진 일본 연정. 자, 색감 어때요? <gasps> 완전 핫하죠. 핫해. 두수도 지금 칠 두, 팔, 칠 두. 음. 색감이 너무 끝내주고 얼굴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우리 일본 연정이라는 아이는 또 제 영상에서 처음 나온 아이입니다. 자, 이십오 번이고요. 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육 번 갈게요. 이십육 번은요, 일본 셔츠라는 아이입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자, 얘도 코랄 색깔 요거 잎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우리 일본 셔츠 요거 굉장히 완전 진짜 별을 연상케 하는 그런 모양을 가진 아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샤프하죠. 위에서는 더 끝내줍니다. 완전 별들이 층층층층 겹쳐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양이죠. 일본 셔츠 잎풀분에 있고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칠 번, 자, 치와와입니다. 치와와 엔시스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이것도 보시면 예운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여기 치와와도 사이즈가 좋아요. 자, 이렇게 수줍게 예쁜 손도 올려가면서 이렇게 생긴 아이 예쁘게 생겼죠? 분재로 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팔 번, 자, 요거는 아리엘입니다. 자, 와, 아리엘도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자, 위에서 일단 비교해 보세요. 아리엘이 이렇게 큰 아리엘이 나온 적이 있었나? 자, 외두로 이렇게 사이즈 좋은 거. 그 다음에 예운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재로 나가는 금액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구 번은 레드콘입니다. 자, 얘는 잎풀분에 심겨져 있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우리 레드콘 너무 또 예쁜 아이 중에 또 하나죠. 거기다 레드콘은 얘는 지금 군생 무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오 도입니다. 오 도. 안쪽 얼굴 보여드릴게요. 맑으면서 또 손톱은 빨가면서 가장자리도 또 빨갛게 오렌지 이런 컬러를 내고 있는 레드콘 이십구 번 이만 구천 원입니다. 삼십 번 에그리원입니다. 여기도 엄청 무거네요. 만 이천 원이고요. 만 이천 원. 자, 이것도 분재로 갑니다. 자, 얘도 한 몸인데 안쪽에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목대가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목 옆으로 이렇게 아가들을 막 주렁주렁 데리고 있는 에그리원.
자, 완전 묵은 티가 빡 나죠? 삼십 번입니다. 삼십일 번 호리즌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이것도 분 사이즈 보시고요. 요 호리즌도 자, 보시면 목대가 양옆으로 쭉 뻗어가지고 한몸 군생입니다. 자, 화분이랑 컬러감이 너무 잘 맞죠? 진한 핑크에 네이비. 자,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이 번은요, 아이스 핑키고요. 요거는 금액이 만 원입니다. 와, 만원 행복도 나왔네요. 자, 요것도 분 사이즈 꽤 있는 아이에다가, 자, 아이스 핑키는 우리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두로 커다랗게 올라가 있습니다. 색감 끝났죠. 자, 아이스 핑키 만원입니다. 삼십삼 번 마리아고요. 만원입니다. 이것도 화분 육각형, 육각형, 팔각형 화분이구나. 팔각형 화분에, 자, 마리아 깨먹이 너무나 멋지게 올라와 있는 마리아예요. 자, 위에서 사이즈 보시고요. 요런 마리아 진하게 예쁘게 올라가 있죠. 이 아이는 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삼십사 번 원종 자라고사 철화입니다. 만원이에요. 자, 요거는 제가 요 아이를 볼 때마다 너무 이뻐갖고, 자, 보세요. 철화 중에서도 색감이 얘는 좀 이렇게 연한 아이잖아요. 또 겉에는 이렇게 보라보라하고 손톱이 정말 완전 까맣게 이렇게 다 올라가 있는 원종 자라고사 철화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삼십사 번 만원입니다. 삼십오 번은요 블루드래곤이고요. 만원입니다. 이것도 초록색 화분에, 자, 블루드래곤 손톱이 정말 진하고 예쁜 아이죠. 위에서도 사이즈 보시고요. 이렇게 진한 손톱이 매력적인 블루드래곤 분째로 나가는 금액 만원입니다. 삼십육 번은요 닥터필드 금입니다. 만원이고요. 이것도 분 보시면 약간 무늬가 들어가 있는 그런 화분인데 여기에 닥터필드 금 얼굴이 굉장히 작은 아이, 굉장히 작은 아이, 작으면서 은은한 핑크빛에 금이 예쁘게 들어가 있는, 이것도 실물 색상이 잘 안 잡혀요. 자, 요런 아이예요. 요런 아이. 닥터필드금 분째로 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삼십칠 번 어, 요거는 하월야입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하월야가 이렇게 오두, 얼굴은 엄청 맑게 생겼네요. 엄청 깨끗하게 맑게 생긴 오두로 올라가 있는 하월야. 자, 요게 분째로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너무 깨끗하고 예쁘죠? 삼십팔 번 러우금 철화입니다. 만원이고요. 또 화분 보시고 얘는 러우금입니다. 러우금 철화. 우리 러우 자체는 빨간색이었죠. 아, 핑크색, 예쁜 핑크색. 자, 러우금은 이렇게 핑크색이 은은한 화이트 톤까지 같이 얹어가지고 또 얘는 또 철화까지 예쁘게 올라가 있는 러우금 철화. 자, 우와, 목대 완전 짱짱. 자, 삼십팔 번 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구 번부터는요 지금 오 종으로 다 내주셨어요. 오 종 세트 금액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얘네들은 <laughs> 무조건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얘네 모둠들이, 자, 화분도 가격대가 꽤 있는 아이들이지만 엄청 전부 다, 다 묵둥이들이에요.
음, 보시면 이렇게 다섯 개 사이즈 제법 큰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지금 한 개가 오천 원 가격밖에 안 되는 금액이고, 그리고 만약에 이걸 두 세트를 하시게 된다면 또 오만 원이 되면 또 무료 배송으로 나가니까 일석이조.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삼십구 번부터 볼게요. 요렇게 오 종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 종이컵이 있으니까요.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 자, 요렇게 오 종 어떤 아이든지 봐주세요. 지금 예를 들어 이름표는 없죠. 아마 요거 지금 꽃 피려고 준비 중인 아이까지. 자, 요렇게 먼저 삼십구 번입니다. 어, 그 다음에 사십 번 세트죠. 사십 번 오 종. 자, 요것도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보시면 사이즈들이 다 좋고 딱 보는 순간 와, 완전 달달달 묵었구나 라고 하는 걸 아마 받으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런 사십 번이고요. 오 종 금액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십일 번 갈게요. 자, 요것도 오 종입니다. 오 종 금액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 예쁜 요거부터 해서 자, 보시면 얼굴이 깨끗하면서 완전 깨끗하게 또 묵어서 색감도 진하게 내고 있는 요런 아이들. 자, 사십일 번 오 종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십이 번은요. 자, 요것도 오 종이죠. 마지막 번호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고요. 자, 이 보세요. 라자가까지도 얼마나 예쁘게 달달달 묵은 아이인지 보시면 화분까지도 예쁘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 음, 색감 끝났죠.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아이 마지막 번호 사십이 번입니다. 자, 오늘은 어, 풀각시님이 멋진 아이들을 만나봤습니다. 풀각시님 아이를 영상에서 보셔서 알겠지만 완전 달달달 묵고 진짜 달달달 묵은 아이들이에요. 제가 자주 보는 아이들인데 딱 봐도 아마 카메라에 아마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에는 세트 번호도 있었고 지금 보시면 색깔들이 이렇게 다 예뻐요. 자, 요런 아이들 분재로 나가고요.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